안녕하세요. 원스홀릭입니다. 오늘 볼레로를 그려볼 건데요. 니트 원단으로 하시면 좀 적당할 것 같아서 요것도 간절기에 입어보시라고 이렇게 간단한 패턴으로 준비를 했지만 조금 특이한 건 앞섭하고 요거 후드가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패턴 간단하니까 한번 따라 그려보시면 되세요. 여기 이제 기역자 기, 기본선 음, 하나, 가로선, 세로선 하나 찾아주세요. 요거 프리 사이즈로 가기 때문에 어, 기초, 어, 저희 기본 원형은 따로 그리지는 않고요. 자, 아래로 여기 중심선에서 요거 아래로 어, 저는 삼 점 오 센티미터 일단 내려줬거든요. 점을 하나 찍어주시고 뒷목은 여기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가줬습니다. 여기서 어, 기초선 하나 직선 그리시고 여기, 여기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나간다는 개념으로 하셔서 그레이딩 자로 목선 정리 이렇게 해 주시고요. 자, 여기 지금 가장 그 기초선의 기역자 꼭지점에서 저는 진동까지의 기장을 삼십구 센티미터 줬거든요. 삼십구 센티미터 준 데서 가로로 쭉 진동선 하나 찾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자, 어깨로 올라오셔서 어깨는 요거 오십이 센티미터 줬어요. 나간 선이 여기고 아래로 세로선 요러면 네모칸, 네모난 박스가 되잖아요. 이렇게 하셔서 여기까지의 지금 기장이 이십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선을 찾아주세요. 그래서 일단 어깨 요렇게 어깨 해주시고 어깨 쪽 있는 부분만 한 영 점 칠 센티미터 바깥으로 간다라고 생각하시고 요거는 곡자로 라운드 곡선 같은, 아니, 직선 같은 곡선으로 이렇게 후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가슴 진동선에서 삼십 센티미터 되는 선을 찾아서 아래로 쭉, 그리고 중심선에서 요거는 지금 위에 삼십구 센티미터였고 밑에 요거 제가 이십구 센티미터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가로선 하나 그려주시면 돼요. 가로선. 그리고 요거 그 시보리가 들어가는 거는 요거는 제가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요렇게 일단 가로선 찾아주시면 됩니다. 여기 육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해주시고 진동선에서 가슴선에서 여기까지가 저는 삼십을 줬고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육 점 오 센티미터 점안을 찍어주시고 아까 여기 그 아랫단 아랫단 여기 삼십 센티미터 나간 선 있잖아요. 사각형. 거기에서 위로 기초선 하나 쭉 그려주세요. 자, 그렇게 하셔서 요, 그렇게 되면 여기랑 이제 맞물리게 되시는데 여기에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쭉 그으셔서 여기는 사 센티미터 정도 줘서 저는 그레이딩자로 이렇게 소매, 가오리 소매잖아요. 가오리 이렇게 굴려줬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포인트는 뭐냐 하면 제가 여기 음, 원래 삼십 센티미터 여기잖아요. 안쪽으로 보이시나요? 안쪽으로 삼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 줬습니다. 여기 시보리가 되는데 이렇게 해 주시고 박음질을 하실 때는 여기 삼십 센티미터 폭에 대한 이등분선 이렇게 체크하시고 여기 너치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시보리도 마찬가지로 이등분 되는 선 너치 표시하고 얘와 얘를 시침핀이나 이렇게 고정하셔서 당겨, 당겨 박는 거. 당겨서 이렇게 신축성이 있으니까 시보리는 이렇게 당겨 박는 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 뒷판은 골선 재단 해주시고요. 어, 직선은 요렇게. 자, 이렇게 해서 소매가 다 끝난 게 아닙니다. 소매, 자, 소매를 그릴 건데, 음, 보시면 이십 센티미터, 아까 이십 점 오 센티미터 내려온 데서, 자, 안쪽으로 여기 삼 센티미터 들어갔거든요. 삼 센티미터 들어간 데서 일단 선을 하나 그리시고, 저는 여기서 여기까지 십팔 센티미터예요. 십팔 센티미터로 했는데 십팔 센티미터가 꼭 아니라도 괜찮고요. 요거는 십육, 십칠, 십팔 이렇게 나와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기에 대한 이등분을 하시고 여기서는 한 안으로 한 영 점 사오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서 요거는 음, 거의 표시가 나지 않을 텐데 요렇게 곡자로 쭉 이렇게 굴려주시고, 자, 이게 소매하고 시보리가 좀 길잖아요. 자, 시보리 그리는 거 굉장히 간단하게 저는 어떻게 그렸냐면 지금 식서 방향은 식서 방향대로 표시하면 되기 때문에 일단 요렇게 사선 하나 그려주시고요. 여기에 대한 직각선을 하나 사선으로 또 하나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여기가 저는 여기, 여기하고 여기하고 지금 박음질이 돼야 되는데 십팔 센티미터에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빼줬거든요. 그래서 십삼 센티미터로 해줬어요. 여러분들 사이즈가 다 다르니까 사, 오 센티미터 가감하셔서 원단에 신축성 있는 원단이 다 다르기 때문에 신축성 파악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여기서부터 십이 센티미터 똑같이 직각선으로 내려왔고요. 자, 여기 십 센티미터 소매 부리가 되잖아요. 십 센티미터 했고 십삼 센티미터랑 연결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 골선 재단, 여기는 두 번 접으세요. 얘도 그렇게 해서 여기도 똑같이 이 등분해서 너치 표시하시고, 여기도 똑같이 이 등분해서 너치 표시하시고, 요렇게 박음질을 하시면 되고, 직선은 자, 요렇게 그러면 원단이 틀어질 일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뒷판이 완성이 됐는데요. 자, 뒷판 필요한 치수는 지금 목 뒷, 그 뒷중심 목둘레선 그거 체크해 주시고, 여기, 어, 여기 부분 옆선에서 소매까지 여기, 여기 체크해 주셔서 앞판으로 그대로 사이즈 맞는지 한번 요거는, 어, 확인을 해 주시면 되고요. 자, 앞판. 자, 뒷판에서 앞판 그릴 텐데, 자, 앞판, 앞판도 역시 기역자 기초선 하나 쭉 그려주실게요. 요렇게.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앞판은 목을 파는 게 아니라 V라인으로 해서 여기 앞섭으로 해서 뒤로 넘어가는 모자 후드가 달려 있거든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뒷판과 동일하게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들어간 선 하나 체크해 주시고, 여기서 지금 팔까지 오십이 센티미터 나갔잖아요. 뒷판 동일하게 그렇게 해 주셔서 아래로 사, 사각 박스 쭉 내려주시면 됩니다. 여기 이십 점 오 센티미터 내려간데 여기 점 하나 찍으셔서 어깨 여기 목 파준데 여기 직선 사선 하나 쭉 그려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아까 진동선 찾았을 때 진동선 앞에 삼, 아, 뒤는 삼십구 센티미터로 했잖아요. 앞과 동일하게 삼십구 센티미터, 여기가 삼십구 센티미터가 됩니다.
일단 기초선 그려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앞섭이 여기 지금 그 앞섭이 여기다 이제 박음질이 될 텐데 여기서 가슴선에서 안쪽으로 육 점 오 센티미터 들어오세요. 여기가 앞섭으로 해서 이렇게 쭉 연결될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여기랑 직선으로 쭉 연결하시고 여기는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살짝만 굴려주시면 돼요. 자, 요렇게 해주시고 완성선, 제가 지금 매직이 좀 두꺼워서 완성선은 여기입니다. 이렇게 하시고, 자, 그리고 앞섭에서 기초선에서 아래 가로선이 하나 더 필요하잖아요. 여기 앞, 어, 뒤는 지금 여기 이십구 센티미터가 내려온 거고 앞은 제가 여기 이십칠 점 오 센티미터 내려왔습니다. 앞이 좀 짧아요. 앞이 더 짧다고 보시면 되고, 자, 여기서 여기 안쪽으로 아랫단 구 센티미터 땅 육 점 오 센티미터 들어온 데랑 일단 기본 연결하시고, 자, 여기서 가슴선이 여기서가 아니라 육 점 오 센티미터가 들어온 데서가 아니라 여기 원래 기초선에서 가슴선 여기까지가 저는 뒷판 삼십 센티미터 줬잖아요. 똑같이 삼십 센티미터 줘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좀 일 센티미터 정도 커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이게 신축성이 있는 원단이기 때문에 똑같이 저는 삼십으로 갔습니다. 아래로 직선 하나 쭉 내려주시고 여기서 여기 가슴 둘레 삼십 센티미터에서 옆으로 옆으로 육 점 오 센티미터 점 하나 찾아주시고 아랫단에서 직선으로 연결. 자, 여기도 뒷판과 동일하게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데서 S모드자로 이렇게 찾아주시는데, 자, 여기가 지금 여기 사이즈를 뒷판하고 그대로 끌고 왔는데 제가 맞춰보니까 거의 비슷하거든요. 만약에 여기가 비슷하지 않다 그러면 소매를 줄여주시는, 늘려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이렇게 하시고 안쪽으로 소매에 삼 센티미터 들어간 선 여기 연결 그대로 해주시고요. 뒷판과 동일하게 여기 이 등분 해서 너치 표시 꼭 해주시면 돼요. 아까 제가 뒷판에서는 소매, 그 소매 단이라고 해야 될까요? 소매 단은 그대로 했기 때문에 거기서 그냥 그 같이 박으시면 돼요. 돌려받기 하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하시고 어깨에 영 점 칠 센티미터 정도 요렇게 바깥으로 나가서 굴려주시고 여기 앞도 굴려주셨는데, 자, 여기서 이제 모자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중요한 거는 어, 여기 목선 판대와 여기서 여기를 별표라고 일단 사이즈를 진동선까지 별표라고 요거 할게요. 별표. 그리고 자, 여기는 구 센티미터 들어온 데서 여기 육 점 오 센티미터 들어온 데서 일단 요 안으로 들어간 사이즈가 저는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가량 이렇게 넣어 주셔서 요거를 그레이딩자로 요렇게 일단 굴려줍니다. 자, 요렇게 했는데 여기 요 사이즈 요걸 세모라고 일단 표시를 해 놓을게요. 요 사이즈. 그럼 별표 세모. 자, 모자 그릴게요. 자, 모자 그리는데 여기 기초선 기역자 일단 쭉 하나 그려주시고, 모자 사각 박스, 이제 모자 많이 그렸잖아요. 가로선 저는 이십칠 센티미터 줬습니다. 이십칠 센티미터 줬는데 이십칠 아니면 이십칠에서 삼십 센티미터까지도 괜찮아요. 요거 이십칠 센티미터 줬고 아래로 일 센티미터 정도 내려줬고요. 요렇게 일단 들어가 주시고, 일단 이십칠 센티미터 준 데서 사각 박스, 네모 박스 일단 하나 만들겠습니다. 가로 이십칠 센티미터 주, 줬고 여기 아래 세로는 삼십이 센티미터 요렇게 줬거든요. 자, 여기서 필요한 데는 이제 목을 찾아 주셔야 되는데 여기 안쪽으로 들어간대 보세요. 여기 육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이게 뭐냐면 앞섭하고 연결이 되는 선이거든요. 여기 모자 기초선 쭉 밑으로 내려주시고 육 점 오 센티미터 들어간 데서 쭉 내려주세요. 얘가 앞섭이랑 뒤 단까지 다 연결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앞섭 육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또 사 점 오 센티미터 일단 더 나간 선 점 하나 찾아주시고, 여기서 뒷목을 찾아주시는데 여기, 음, 위로, 위로 저는 삼 센티미터 올라갔거든요. 거기서 사 점 오 나간 데서 선 하나 이렇게 찾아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와 여기에 삼분의 한 일 정도 되는 데를 찾으셔서 뒷목 사이즈가 저는 여기입니다. 자, 일단 직선으로 먼저 그립니다. 직선으로 그려서 안쪽으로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 정도 들어간 선을 찾아서 이렇게 살짝만 굴려주시고요. 여기도 살짝 이렇게 굴려주시면 돼요. 자, 여기는 직각에서 사십오 도로 요거 육 센티미터 정도 들어왔거든요. 육 센티미터 정도 들어와서 후드 모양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자, 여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뒷목 사이즈 중요하죠. 뒷목 사이즈 그대로 찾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아까 저희가 별표 체크해 놓은 데 앞섭이 들어가는 기장, 저는 여기 삼십구 점 사가 나왔는데 여기거든요. 여기, 여기하고 사 점 오 들어간 데하고 직선 연결하시고, 요거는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살짝만 굴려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얘가 제가 여기 종이가 지금 모자라서, 어, 끝까지 다 그리지는 못했는데 말로 충분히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거는 다 그리지 않아도 의미가 없어요. 직선이기 때문에. 자, 여기 너치 표시하셔서 하셔서 별표 되는 부분 여기 박음질, 뒷목 연결하시면 되고요. 여기서부터는 아까 세모 기장 들어 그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세모 기장입니다. 세모 기장 찾으셔서 요렇게. 자, 여기는 박음질입니다. 골선이 아니라 박음질. 그럼 이게 두 장이 만들어져서 박으셔서 몸판은 몸판대로 박으시고 여기 앞섭은 앞섭대로 한 번에 바느질을 이렇게 찾으셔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바느질 어렵지 않고요. 거의 직선 바느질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어, 가지고 있는 원단 활용해 보시라고 제가 볼레로로 이렇게 해봤거든요. 어렵지 않으니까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해서 요거 컨텐츠 준비를 했습니다. 자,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셔야 제가 컨텐츠를 만드는데 여러분 정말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까지 눌러주셔서 항상 놓치지 마시고 패턴 그때그때 보셨으면 좋겠어요. 요것도 그려보시고요. 그리고 옷을 해서 정말 입어보신 분들이 저한테 이제 메시지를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어렵지 않은 패턴이니까 잘 한번 만들어 보세요. 어, 패턴 그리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